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모파상의 전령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천지엔 이미 꽃잎이 지고 새로운 녹음이 다시 돋아나 또 한 번 날 에워싸는 유월입니다. 이채의 시 유월에 꿈꾸는 사람. 사는 일이 너무 바빠 봄이 간 후에야 봄이 온 줄 알았네. 청춘도 이와 같아 꽃만 꽃이 아니고 나 또한 꽃이었음을 젊음이 지난 후에야 젊음인 줄 알았네. 인생이 길다 한들 천년 만년 살 것이며 인생이 짧다 한들 가는 세월 어찌 막으리. 봄은 늦고 여름은 이른 유월 같은 사람아, 피고 지는 이치가 어디 꽃뿐이랴 할까. 성경의 고린도전서에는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라고 했습니다. 프랑스의 작가 모파상은 그의 단편소설 전령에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부는 성적인 것뿐 아니라 사고의 차이 때문에 원만한 부부 생활을 못하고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일이 많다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솔티스 대령은 그의 친구 리모생 대령에게 어린 딸을 맡기며 친아버지처럼 잘 보살펴서 좋은 남자에게 시집을 보내달라고 유언을 하고 세상을 떠납니다. 리모생 대령은 딸아이와 생활하는 동안 정이 들어 아내로 맞아 결혼해서 삼 년이 흘렀습니다. 부인은 언제부터인가 하루에 몇 시간씩 수영을 즐기는 습관이 생겼는데 어느 날 물에 빠져 죽게 됩니다. 삼 일 후 리모생 대령은 젊은 아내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늙은이로서 흰 수염에다 큰 키에 야윈 편인 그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던 그의 생명이요 사랑이 누워있는 심연의 깊은 속을 바라보며 무릎을 꿇으려 했으나 친구가 와서 그의 팔을 잡고 거의 강제로 끌고 숙소로 데리고 갑니다. 깊은 슬픔에 잠겨 서재의 문을 열었을 때 편지 한 통이 탁자 위에 있었습니다. 아내에게서 온 편지였죠. 겉봉에 찍힌 소인의 날짜는 바로 장례를 치른 날짜였습니다. 대령은 깜짝 놀라서 편지를 펼쳤습니다. 아버지, 지난 날처럼 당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남편이면서 아버지이신 당신이 편지를 받을 땐 전 이미 시체가 되어 땅속에 묻혀 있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동정심을 구하진 않습니다. 한 시간 후면 죽게 될 여인의 심정으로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이 편지는 장례날 아침에 부치도록 부탁했지요. 당신이 관대한 마음으로 나와 결혼을 했을 때 감사하는 소녀의 가슴으로 사랑은 했으나 항상 나는 아버지로만 생각했습니다. 당신 무릎에 앉아 있는 동안 당신이 내게 키스했을 때 나도 모르게 아버지라고 불렀죠. 그건 본능적인 가슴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당신은 웃으면서 아가야 항상 그렇게 부르렴. 나에게는 기쁨이니까 라고 했죠. 용서하세요. 아버지, 전 당신의 열두 명의 부하 장교 중 한 사람과 사랑에 빠졌으며 이 년간 견디다 못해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저는 타락한 여자입니다. 매일 그 장교가 주둔한 섬으로 하루에 한 시간씩 수영해서 건너가 밀담을 나누고 돌아오곤 했죠. 아버지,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려고 하지 마세요. 그를 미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도 저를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당신의 전령인 필리페가 우리의 비밀을 탐지했죠. 나의 연인이 부대의 급한 일로 못 올 땐 그 전령이 대신 편지를 전했지요. 어느 날 섬으로 갔더니 전령이 기다리고 있다가 자신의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대령님께 모든 사실을 보고하겠다고 협박해서 그만 제 몸을 허락했습니다. 그 결과 나는 아버지면서 남편인 당신과 연인인 장교님과 전령에게 교대로 몸을 바치는 생활 속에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해 자살을 결심했습니다. 그 길만이 속죄의 길이니까요. 오 아버지, 아버지, 나는 공포로 가득 찼습니다. 비겁한 공포로, 값없는 공포로, 무엇보다도 나에게 그렇게 잘해주었으나 속임당한 당신에 대한 공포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일 것이라는 공포, 아마도 나까지 죽일 것이라는 공포. 난 미쳤고 절망적이었죠. 오, 변명하진 않겠어요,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나를 용서하세요.
리모생 대령은 그의 전령인 필립베를 불러 이놈의 자식, 내 부인의 연인이 누구인지 바로 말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하고 위협하고 고함을 지르자 필립베는 그 장교의 이름을 밝혔습니다. 순간 대령은 그 자리에서 전령의 이마에 권총을 쏘아 죽여버렸습니다. 구약 성서에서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시대의 선지자 호세아가 음란한 장녀 고멜을 아내로 맞았으나 그녀는 계속 방탕한 생활로 음란한 자식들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가출한 고멜을 속량해 오기 위해 은과 보리를 지불합니다. 이와 같이 무한한 사랑과 아낌없는 용서를 베푸는 것은 아가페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이런 유머가 있죠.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은 남녀가 서로 사랑에 빠지는 것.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사랑했다는 이유로 서로 육십 년을 넘게 살아줘야 하는 것. 오늘은 내 삶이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